천천히 시간이 오긴 했어요. 지금 클린 활동 나누고 있었고 그쪽에도 미안하다고 얘기하면서 나가긴 해야 되는데 다른 게임 겸해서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봅시다. 뭐 있나요? 원숭이도 있고.
원숭이.
힐 밴 못 먹었네요.
메르시키.
원숭이 컷했어요.
오, 줬어, 메르시한테. 아.
어? 이거 곤란한데.
메르시 피일이었는데. 나이스.
자리 뜨거울 거야 아마. 아, 너 왜 자꾸 에너지 있는데 때리냐.
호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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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빵.
깬. 주방까지.
호빵까지.
있어야죠. 있다.
59.
응. 탱커가 잘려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. 메르시 빠지고 야타 하나요?
민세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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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세킹.
아, 또 깨운 거야? 먹었네?
<clears throat> 빨리 좀 써주지.
아, 진짜 대단이야.
아, 죽어버렸어.
어? 불리하다.
살아보세요.
살아보는 중.
살아보세요.
살아보는 중. 터치할 거예요? 3, 2, 1.
던져볼래요?
가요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이걸 어떻게 참아. 두 칸은 좋지만. 타요, 타요.
다 위로 가요.
아, 못 깼어.
잔다.
아, 못 건드렸어.
한주필, 한주필.
어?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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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스야, 거점.
좀, 나 이거 밀려나는데? 아이고, 어긋났다, 어긋났다. 아, 아깝네. 또 방 안에 윈스턴 궁 써갖고 갇힌 거 있었고, 윈스턴하고 갈리고. 아쉽네요. 봤어요?
32에요?
오, 씨, 아, 너무 안 돼, 안 돼, 안 돼.
민스 필인데, 아. 한조도 필.
컷, 컷, 컷. 아이씨, 살리네. 아.
자,
원딜 못 떴다. 자탄 또 올 텐데, 자탄 또 올 텐데. 홀딩 할게요. 아, 주방 받았어. 아, 못 먹었어. 먹었어요.
나이스. 자리필, 자리필. 자리필.
아! 아우, 힐 밴 많아. 살아서 화물 돼요, 혹시? 안 되겠다.
네, 돼요.
돼요?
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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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가요? 아이고, 이런. 정크랫 뒤에.
하나해킹.
먹었어, 먹었어.
또 막았어, 또 막았어.
근데 되게 정말 위태롭게 막는데.
<laughs>
어우, 배고파졌어.
민스 뛰었어요. 하나 쪽으로. 1백 해킹.
안 되겠다. 얘 궁 쓰겠다, 이거 잘못하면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어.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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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 메르시.
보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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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줘.
메르시 부좋아, 메르시 부좋아.
아우. 호빵, 호빵.
민스 해킹. 됐다.
터졌어요.
아깝네. 고파밍 또 해야 되네. 아. 뭐야, 왜 가만히 있어. 야, 원숭이.
문새킹 못했어. 8개. 91이에요.
되면은 바로 가주시면 됩니다. 거점 화물이 돼요.
아직 안 돼, 아직 안 돼. 지금 던지, 지금.
95, 96.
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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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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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윈스턴 좀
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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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.
비다. 아, 이번 건 좀 아쉬운데?
위에 정크.
못 갔어. 여기 메르시 달렸어요, 거기.
정크필, 정크필, 정크필. 스쳐도 죽어, 스쳐도 죽어요.
못 올라간대요. 아,
정크필, 스쳐도 죽어. 아, 맥하고 없었구나. 나 이거 뺄게요. 하러 가야 되겠다.
아, 오케이. 아, 그래도 앞에 많이 해먹었으니까. 좋아요. 우리 두 번 했으면 좋았어. 좀 화낸다.
힐 못하, 힐 못하.
어떻게 잡았어요? 거의 약간 관광샷인데, 이거. 아, 나 피 없다. 뭐야? 아, 쟤 좀 쓸 것 같은데. 나이스.
힐 좀 주라고, 이씨.
차려. 나이스. 메르시 바로 못 올 거예요. 뭐야. 힐 밴 나갔고요.
위를 안 봐. 씨, 바닥만 보고. 아이, 진짜.
호방 깼어요.
아, 못 꼈어.
이소봉
아, 씨. 자폭 있는데, 씨.
비비는 줘, 비비는 줘.
안, 우리 없죠? 아이고.
없어, 없어, 없어.
아빠. 에이. 이게 뭔가 1구간, 2구간 때 다 진짜 꾸역꾸역 망한 게 있어갖고 이때도 그랬지만서도 아쉽네요. 아쉬우니까 한 판만 더 해볼까요?
아유, 힐을. 네.
예. 냅둬볼게요. 그 와중에 렙업을 또 하네요. 야, 좋습니다. 상자 보고 좋죠.
Apagando las luces.